백이십 개월 할부를 알아봐야겠네요.
아니, 그러니까 백이십 개월로, <laughs> 백이십 개월로 차를 사란 얘기가 아니고, 어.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자동차 리뷰 링크드카의 레오입니다. BMW 오삼공아이 리뷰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전편에 여러 편들이 있으니까 그 편들도 보시고 이 편도 보시면 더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가격이 얼마나 되나요, 이거?
자, 가격이 중요하죠. 가격 얘기. 어, 제가 이제 산지가 오래돼서 칠천육백 정도에서 프로모션을 구백 받고 육천팔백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입니다. 약 백오십 미터,
지금은 프로모션이 예전만큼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페리가 되면서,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격도 조금 비싸졌고 몇백만 원. 그 다음에 프로모션도 조금 줄어서, 그리고 옵션도 조금 빠졌어요. 뭐 일부, 일부, 일부는 좀 더 좋아진 부분도 있고, 옵션도 좀 빠진 부분도 있고, 뭐 소프트 클로징 같은 거 빠졌거든요, 지금.
벤츠 이클은 얼마 정도?
벤츠 E클래스가 이제 당시에는 이천십구 년도 당시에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이삼백이었고 비슷해요.
약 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입니다.
가격이 비슷한데 프로모션이 예를 들어서 비엠이 구백 해주면 벤츠는 오백 해준다던가 눈치 봐가면서 <laughs> 조정을 하죠. 어, 프로, 벤츠가 프로모션이 없는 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벤츠도 프로모션이 많습니다.
약 백오십 미터 앞 열 시 방향입니다.
근데 이제 이런 식이에요. 어떤 식이냐면 같은 가격을 맞춰놓고 출력 똑같이 맞춰놔요. 그리고선 벤츠는 프로모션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옵션을 좀 빼요. 아, 머리들이 좋아. <laughs> 뭐 장사들 하셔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물량 조절을 하고요. 이 차에 이제 벤츠에 들어가 있지 않은 뭐 다른 부분들은 뭐 대동소이한데, 뭐 큰 옵션, 큰 옵션이라고 하면 이제 시트, 컴포트 시트. 제가 뭐 시즌 원 때도 말씀드렸지만 칠 시리즈에 들어가는 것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들어가 있는 거. 등받이의 위쪽까지 조절이 되잖아요. 그죠? 어, 요렇게 조절이 되는 요런 시트가 들어와 있는 거가 가장 큰 옵션의 차이예요. 저는 시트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라서.
이건 지금 가죽 시트잖아요.
네.
제 차는 세무 그거다, 그거란 말이에요?
알칸타라예요? 아니면 세무예요?
세무요, 세무.
알칸타라일 거예요.
아, 그래요?
세무는 안 써, 자동차에서 잘.
아, 약간 그 털 달린 거, 그게 좀 잡아주는 거라고 해서.
어, 약간, 어, 어. 덥죠, 근데.
그쵸.
어, 더워요, 그게.
근데 이 차도 덥던데? <laughs> 이 차 통풍 시트 안 되던데.
됩니다. 통풍 시트 되는데, 자, 좀 안 시원한 거예요. 약해서. 어, 되긴 돼요. 땀만 간신히 안 날 정도예요. 칠천만 원이라고 자동차를 사는데 칠천만 원이라 그러면 비싼가요?
어쨌든 큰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은 하죠.
예, 그쵸.
네.
어. 그런데 이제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처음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구천만 원이었어요. 근데 지금 칠천만 원이에요. 싸졌죠. 글로벌에서 시장에서도 가격이 계속 유지입니다. 그 저렴한 가격이. 벤츠도 마찬가지예요. 벤츠 옛날에 E클래스 같은 경우에 다 구천만 원 뭐 이렇게 했었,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엔트리급은 뭐 오천만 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하니까 비엠더블유도 오이공아이는 오천만 원대 가능하고 많이 싸졌죠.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는 거죠.
그 외국 브랜드들은 이제 우리나라에 많이 와서 많이 팔려고 싸게 하는 거고, 제네시스는 오히려 럭셔리한 느낌을 우리나라에서 주기 위해서 더 비싸게 파는 거 아닐까요?
자, 여기에는 이제 몇 가지 요소가 있어요. 지금 말씀하신 것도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, 비엠더블유가 현대자동차보다 큰 회사인가요? 작은 회사인가요?
큰 회사 아니에요?
작은 회사입니다.
아,
자, 비엠더블유가 연간 생산 대수가 약 이백만 대 수준이었어요. 지금 모르겠어, 내가. 지금 최신 자료는 내가 보질 못해서. 연간 생산 대수가 이백만 대 수준이었어요. 벤츠도 마찬가지예요. 이백만 대 정도밖에 안 만드는 회사예요. 못 만드는 회사지 안 만드는 게 아니라.
아,
근데 현대기아가 몇 대를 만드냐면 팔백만 대를 만듭니다. 연간. 그러니까 생산 대수만 놓고 따지면은 현대기아차가 더 큰, 큰 회사죠.
어, 아,
비엠더블유가 이백만 대가 된 것도 되게 많이 판 거예요.
어,
그전에는 그것보다도 못 팔았어요. 백만 대 수준밖에 못 팔았었어요. 근데 비엠더블유가 이제 경영혁신을 한 거죠. 자, 프리미엄 차만 마-, 만들어 갖고는 판매 대수가 제한적이잖아요. 비싼 차를 살 수 있는 수요층은 정해져 있고. 그러니까 이거를 점점 점점 대중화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판매 대수를 늘리는 거지. 그러니까 뭐 아까 전에 그 전 영상에서 나왔던 스포츠성이 줄어들고 이런 부분들도 점점 점점 대중들에게 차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만 시장이 확대가 되고 판매량이 늘어나니까 가격을 더 이상 올리지 않는 거예요. 동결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소가 뭐냐면 우리나라의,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제 살림살이가 나아진 거. 어, 그러니까 연간 소득이, 어, 우리나라의 연간 소득이 삼만 달러까지 이제 올라갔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이제 도-, 독일하고의 격차가 예전만큼 많이 나지 않는 거예요. 예전에 막 두 배 막 이렇게 차이 났었는데 지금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 날 거예요. 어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싸게 느껴지는 거죠. 정리를 하면은 현재 우리나라에서, 어, 많이 팔리기도 많이 팔리죠. 파이브 시리즈랑 E클래스가 많이 팔리기도 많이 팔리고, 뭐 예전만큼의 뭐 이제 감성 품질이라 그래요. 이런 소재 같은 데서 오는 어, 이런 것들이 예전보다는 떨어졌죠.
네,
왜 원가 절감을 해야 되니까 얘네들이 많이 팔아야 돼서 대중적으로 많이 갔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좀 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벤츠 E클래스나 어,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를 산다는 거는 개꿀이다. 현재로서.
음, 음.
개꿀이다, 개꿀. 이런 명차를 이 정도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거는 되게 개꿀이에요. 그리고 실제로 현지 가격이랑 독일 현지 가격과 대한민국의 가격을 비교를 해보시면 알 거예요. 한국이 절대 비싸지 않습니다. 저는 이제 그 할부금융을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에요. 예, 오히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에요. 아, 차를 왜 일시불로 사? 할부나 리스나 장기 렌트로 사야지 라고 주장하는 편입니다. 왜냐? 만약에 내가 이제 뭐 그냥 뭐 쉽게 얘기를 해서 일억이 있어요. 현차를 일억이 있어서 차를 살 수 있어. 그럼 나 같으면은 차를 할부로 사고 그 일억 갖고 원룸이나 뭐 오피스텔이나 주식이나 이런 걸 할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자동차를 어떻게 샀냐면 다 현금으로 샀어요. 그죠? 근데 자동차 산업이 할부 금융이 들어오면서 대량 생산 시스템으로 전환이 됩니다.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차를 구매할 수 있게 접근성이 개선된 거죠.
수요가 늘어나니까.
그렇죠. 그리고 자동차라는 게 그렇게 대량 생산이 됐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정도로 엄청난 품질의 자동차를 이 정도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. 만약에 비엠더블유가 계속 백만 대 정도만 판, 판, 판매를 한다면 계속 이 차를 일억 이상 팔아야 돼요. 구천만 원 일억에 팔아야 된다고. 생산 대수가 많아져야 원가를 줄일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이거는 뭐 경제적인 어떤 원리가 여기 자동차 산업 안에는 <laughs> 이제 들어가 있는데, 그러니까 너무 단편적으로 봐가지고 시각을 막 좁게 봐가지고 야, 할부로 차를 사면 카푸어야, 어, 빚지는 거야. 뭐 물론 이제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 이상으로 가게 되면 이제 카푸어의 길로 들어가는 것도 맞습니다. 이게 기가 막히게 이제 또 할부금융 상품이 또 시대의 흐름을 따라서 이제 개선이 돼서 최근에는 백이십 개월도 나왔잖아요. 할부가 십 년. 어?
십 년의 노예.
어, 십 년의 노예인데 이게 천만 원을 백이십 개월로 나눠서 내면 한 달에 얼마 안 되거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연봉이 육천이야. 그래서 이제 적정선은 삼천이잖아요. 그럼 삼천짜리 차를 사야 되는데 백이십 개월 할부로 끊었더니 야, 한 달에 오만 원만 더 내면 뭐 풀업을 때릴 수 있는데 이 차를. 아이씨, 내가 오만 원 더 내지. 그리고 이제 풀업 갔어. 야, 한 달에 오만 원만 더 내면 소나타 탈 게 그랜저로 바뀌죠. 어, 소나타 탈 게 그랜저로 바뀝니다. 그 다음에 한 달에 오만 원 더 내면 그랜저에서 그랜저 풀업으로 가죠. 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오만 원, 오만 원, 오만 원, 한 달에 오만 원씩 올라가다 보면 이게 차가 점점 점점 좋아지니까 이제 그 욕망의 길을 <laughs> 욕망을 못 끊고 자기가 원하는 선에서 끊어야 되는데 못 끊고 이제 카푸어 길로 들어가는 부작용도 물론 있습니다. 물론 있어요. 할부의 부작용이 없다는 거 아닙니다. 근데 할부의 긍정적인 부분 분명히 존재를 한다. 우리가 할부 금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퀄리티 자동차를 이전 가격에 구입할 수 있, 있는 거다. 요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.
근데 그게 할, 할부도 좋은데 이제 유지비 자체가 또 늘어나 버리니까.
네. 감가율, 자동차 자체의 가격 하락 요인, 그러니까 소모가 되면서 차의 감가율 빼고 나머지 유지비는 다 줄어들죠. 대부분. 자차 보험료 오르고, 자차 보험료는 오르죠. 근데 그거 빼고 나머지는 다 유지비가 줄어듭니다. 왜? 일단 수리비가 안 들죠. 신차는.
네.
고장이 날, 나면 고쳐줘요, 공짜로. 그 다음에 연비가 좋아지죠. 대부분. 신차로 바꾸면 연비가 다 좋아집니다. 차는 노후되면 노후될수록 연비가 나빠지기 때문에. 근데 연비라는 거는 환경적 요인도 있지만 내가 소모를 해버리면 정말 말 그대로 뭐 길바닥에 뿌리는 돈 아닙니까? 뭐 오래된 차가 유지비가 싸다라는 거에는 어떤 부분은 뭐 긍정이지만 어떤 부분은 좀 아니다라는 거예요. 어, 감가율을 제외한 다른 부분들은 다 유지비가 오히려 줄어든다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있죠. 오래된 차를 타면 안 되는 이유.
과속 구간 단속 시작 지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속도를 줄여주십시오.
안전. 안전은 나의 목숨이란 말이죠.
그렇죠.
어, 나의 목숨이란 말이죠. 자, 자동차가 신모델이 나오면 제일 신경을 쓰는 부분들이 이제 요즘에는 환경 규제 때문에 연비, 그 다음에 뭐 편의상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안전장비가 점점 점점 많아지죠. 뭐 아반떼에도 요즘에는 식스 에어백, 뭐 세븐 에어백이 들어가는 시대니까. 정리를 해보면 어, 할부로 차를 사라는 아니에요. 뭐 개인들의 요건들이 다 다르니까. 그런데 할부로 차를 산다고 해서 카푸어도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는 다 자동차 금융을 이용해서 차를 사는 거고, 그 다음에 자동차 금융이 가져다주는 경제적 이득이라는 게 반드시 존재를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분명히 긍정적 요인이 있다. 어, 정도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마무리가 됐는지 모르겠는데.
백이십 개월 할부를 알아봐야겠네요.
아니, 그러니까 백이십 개월로
직진 방향입니다.
백이십 개월로 차를 사란 얘기가 아니고, 어, 내가 한 십 년, 나는 이제 차를 십 년 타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좀 반대예요. 그렇다고 저처럼 막 이 년마다 바꾸라는 거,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고, 제 생각에 적당한 수준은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사 년, 오 년, 사십팔 개월이나 오 년이면 육십 개월 정도 할부로 하는 거는 나는 뭐 저는 그 정도는 내, 내가 이제 감당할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
약 오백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.
할부를 너무 막 나쁘게만 보시는 경향이 있어서, 그 다음에 리스 렌트에 대한 것도 있는데 그거는 영상이 좀 길어지니까 어, 질문들을 주시면 제가 리스 렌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뭐 할부보다 리-, 과연 리스 렌트가 이로운 뭐 이득이 뭔지, 분명히 이득이 있습니다. 어, 분명히 이득이 있는데 그 이득이 뭔지 뭐 그런 것도 다음 편에서 어, 또 만들어서 제가 그거는 그 영상 전문으로 만들어서 어, 만들도록 할게요. 자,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오삼공아이는 이제 제가 요 리뷰를 끝으로 떠나보낼 겁니다. 그래서 떠나보내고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위해서 아주 그냥 깜짝 놀랄 만한 자동차를 하나 또 가지고 올 거예요. 어, 그래서 그게 뭐 재밌는 <laughs> 컨텐츠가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, 그래서 또 다른 차를 가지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